자, 유튜브. 우리 딸 유튜브 스타.
아빠, 귤 맛있겠지 않아?
짜잔. 우리 딸 유튜브. 어?
귤 맛있겠지 않아?
어, 맞아.
찌아야,
자, 어,
아빠 귤 좋아해?
윤지야,
좋아해. 응,
찌아야.
봐봐.
응,
우리가 놀이터 갔을 때 찍는 거 어때?
지야 귤 달라 했지.
응.
어디 생각?
하나, 오, 오, 둘, 셋, 넷, 다섯, 일, 열, 아홉, 열, 열하나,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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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일곱.
아, 나
우와.
어,
나도 줘, 언니 나게. 나도 줘, 저도 줘. 나 힘들어서 어떡해. 아빠 저도 해주세요.
어, 자,
힘 많으면 한 이십, 삼십,
지아는 훌라, 지아는 줄넘기 잘하고 수아는 훌라후프 잘해. 지아 이거 봐.
수아도 이제 더 늘어났어.
조금 더 들어가.
아, 잠깐 다시.
다시.
수아 아까 열
응?
음,
개는 하는데.
열 개를 했다고?
어.
그래, 아까 열두 개나.
큰 줄넘기 채워놓고 해야지.
한 열한, 열두 개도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어, 잘한, 잘한.
자, 뛰고 쉬고 뛰고 쉬고 뛰고 쉬고.
엄마 근데 이렇게 팔 벌렸어.
자, 자.
우와.
자야.
나도 또 팔 벌렸어.
뒤로도 하대.
아, 이거만 해볼래.
어,
나 너무 힘들어.
유튜브 촬영을 하십니까, 이제?
<laughs> 와. 언니, 나도 유튜브 촬영할게. 빨리 좀 나오게 해. 응. 너는 좀 해줘. 유튜브 촬영. 시작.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오. 우와. 우와.
우와, 잘한다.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오.
지아 저번에 내가 백 개가 나한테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몇 개?
백 개.
오.
처음에
아니, 뭐합니까, 윤지아 씨.
학교에 할 때 백 개 하면 그때 뭐 준다 했더니 놀이터에서 안 쉬고 얼굴 벌게져 연습 계속해서 백 개 통과했잖아.
와, 백 개까지나 했어. 우와.
아빠 드려.
음.
수아 이리 와봐. 너 뛸 때마다 너 뛴다 하고요. 이리 봐. 좀 집어넣지 안으로.
잠깐만. 음. 언니!
옆집 안 오고 예쁘네.
시작. 시, 시. 언니.
아, 여기 옆집 안 양주에도 다 갔는데.
대구에서 가까워. 안 가고, 뭔지 안 가고 안 간다.
아, 나 앞으로 해볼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온다고.
어.
취소 안 하고 안 몰리고.
엄마, 이거 봐.
먼 데는 내가 안 가면 딴 사람 살래 가면 아무도 안 가는데
응, 응.
엄마, 엄마.
이거는 내 안 간다고 갈 사람 가면 서로서로 간다고.
형, 이거 앉아, 이거.
아, 이거
그래.
엄마!
내 거다 이건 오늘.
엄마, 나 뒤로 봐봐.
그래.
뭘 수 있는 게 내 오늘 별로 안 갖고 왔다니까.
엄마!
그래?
나 봐봐. 시, 시.
짠.
엄마!
어디 어?
엄마, 시, 시, 시작.
손이 뛸 때도 발이 그렇네.
둘,
자, 저쪽 줄넘기하러 갈 때 지야 바지 신발 갈아 신자.
나 귤 좀 줘.
좋아 아니고.
주세요. 음.
바지는 붙이는데. 자, 선물 드리라.
응. 이거 해주세요.
지아자.
응.
귤 먹어.
이거 끊어낼게. 좋아,
윤수아야, 이거 송편 먹어야 된다.
음. 귤.
맞죠?
주세요. 음.
장난감도 있다. 선운 이래 시원하잖아, 왜?
아, 그.
맞지? 빨리 가고 싶다. 아, 양도를 그씨. 그만. 아빠도 여보세요, 내거 받아라. 주세요.
까는 것도 보여줄게.
주세요. 그만.
응. 아빠 드려, 지아야.
꼬마야, 땅을 쳐라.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손뼉을 쳐라.
간다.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꼬마야, 잘 가거라. 오, 그래.
잘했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고, 아까 열세 번까지 했는데.
넷,
나 지금 저러고 내렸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천천히, 열셋, 천천히.
열하나, 열둘, 열세.
<laughs>
손 씻고 와, 빨리.
그냥 어떻게, 아니 어떻게 가져왔어?
화장실 가면 저 지아야, 옷에 대이지 마, 옷 대이지 마, 손, 손 옷 대이지 마. 그거 다, 너 잡았으니까.
아, 이거 씻으면 안 돼?
아니, 지금 그니까 쓰레기통에 넣어, 지아야. 그 봉지. 여기 음식에 들어갈 수 있어. 깃털에는 균이 많아, 지아야. 얼른.
가루
아니 근데 이,
잡아서, 지아야, 잡아서 쓰레기통에 버리고, 화장실 가면 거품 있거든.
손 씻고 온나? 할머니.
여기 하나 떨어졌다.
응, 진짜 너무
이거 들어갈래? 사진 찍어줄게.
언니 한 개만 떼는 거.
한 개도 안 되는데 한 개는 가줄게.
언니 시든 걸 떼도 돼.
증거를 남기겠어.
시든 거.
꽃잎 떼는 윤지야.
<laughs>
어? 어.
에 싫어, 아빠 제발.
해바라기 아까 거기 있을 때 찍지. 해바라기.
왜 혼자 밥 먹어요?
하늘 저놈 따가 보이게 나온어.
진짜 아빠가 같이 먹어줄게요.
티비에 나온다.
일 년에는
어, 요 고, 고기는 자,
오십만 급
지아야, 밥.
고기, 고기 하나 줄게요. 이렇게 고기 우리 하나, 아니, 어, 여기, 여기. 아,
너 원래 먹잖아.
그 전에 보니까 네이버에서도 그 광고를 많이 했더라고 보니까.
국수인데.
잘 먹네요.
왜 그,
좀 국산주로 좋은 걸로만 쓴다고
그릇 씻어다 줄까?
응, 그래 먹잖아.
광고를 많이.
그럼 뭐?
우리 또 없어 왜?
없어.
고기도 안 먹고 지금 왜 전번에 고기 막
그래.
아, 맛있겠다.
음, 예쁘다.
어, 예쁘다.
어, 자, 자, 요거 꽂아서.
이야, 어느 게 맛있겠노?
하나 앞에 한 개씩 꽂으면 되겠다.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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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야. 뚱뚱아.
이리 와봐.
잠깐만, 잠깐만.
아, 수아 신발 신고 와.
순서대로 꽂자.
글, 글자, 글자 있다, 지아야.
드시보래. 근데 그 해라고 국지 맨날 뭐 먹는 거 봐봐 하겠잖아요. 그게 내렸다.
응.
자, 어, 노래 불러 빨리 먹자. 할머니. 어, 하자. 노래 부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수도 어디 갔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오늘 무슨 소리인지 알겠다.
<laughs> 소.
<laughs> 똑똑똑 생각 적혔네.
큰일 났다.
한번 불어주세요.
자, 불어라 같이 불자, 지아야.
나, 나,
같이 해줘.
같이 보라. 어, 수아도 같이.
아이고.
할머니 불기 전에 니가 다 꼽았다.
이야.
<laughs> 지아 목소리 큰데 노래 엄청 잘하는데 왜 오늘 목소리가 안 잘 들려?
어. 지아야, 너 할머니 생일 선물 안 준비했으니까.
이제는 엄마 곁에 누워도 나요. 푸른 달과 흰 구름 둥지 떠가는 연못에서 살살 떠다니겠지.
다 했어?
오, 잘했다. 그런데 목소리 완전 반도 안 나왔다.
이제 알겠어?
목소리.
<laughs>
내가 어? 나 있어.
저 어떻게 못 봤지? <laughs>
하나, 둘, 셋, 넷.
오!
아니, 이번엔 내가 할래. 아, 난 잘 못할래. 예. 앉아보십시오. 그냥 앉아, 혼자 앉아봐. 하나, 둘, 셋, 넷. 아니, 그거 아니.